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 아샤프입니다. 자, 클라톤. 자, 보시면 알겠지만 EXB예요. EXB. 자, 여러 대 차 나갔는데 오늘도 번개처럼 차를 만들었지만 절대로 허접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미 차는 다 조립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지금 쇼크타워부터 해가지고 다 범퍼, 다 옵션이죠. 옵션이고, 자, 이게 자, 서보 보시면 서보도 지금 36kg 검색하면 나오는 896 IPX 896 36kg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맥스8 변속기, 그 다음에 맥스8 변속기 할 때 잭을 납땜 따로 했어요. 옆으로. 그 다음에 이 위에 보시면은 변속기가 고정시키려면 나사를 새로 나사를 뚫어야 돼요. 나사 길을 만들어야지 이게 나사가 됩니다. 나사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거는 다 밑으로 다 들어가게끔 했고요. 위쪽에 팬 때문에 위에다가 Y자 하나 달아놨어요. 나중에는 뭐 LED 달 수 있겠거나 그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2200kV가 4274, 4274에다가 2200kV예요. 얘는 150짜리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가 이번에도 신규 나온 배터리인데요. 이게 Design by Korea. 자, 5K 배터리. 5K 배터리, 5K 배터리 했는데 얘가 5200이에요. 5K 배터리 5200인데 이게 완전히 타이트 해가지고요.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렸어요. 탁 들어 올린 다음에 넣고 했더니 예, 다 딱 완전히 타이트하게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벨크로 테이프를 크게 했고요. 무게는 그렇게 크게는 안 나가요. 얘는 지금 이 하드 케이스 때문에 케이스에 대한 내용이 더 사이즈가 크지 5200에다가 이게 이제 큰 배터리란다면은 올라오면 안 되겠죠. 5000mm인데 좀 낮겠지만 얘는 5000짜리 중에서 5200짜리 중에서도 카드 케이스가 있으니까는 좀 안전하게 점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옵션 같은 것도 다 있고요. 자, 이거 키면은 팬 소리 때문에 너무 커가지고 일단은 팬 꺼놓고 했는데 이제 켜볼게요. 조종기 먼저 켜시고요. 조종기는 MB. 자, 예, 이건 한 200m 가는 그 수신기고요. 조종기고요. 자, 여기 보시면 맥스 8에다가 4274, 그 다음에 36kg, 36kg IPX 896. 서보가 힘이 엄청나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전원 킬게요. 전원도 되게 좋은 데 해놨어요. 땅. 팬 소리. 아, 그리고 피니언은 24T? 몇 T였죠? 아, 18T, 18T. 죄송합니다. 피니언은 18T로 바꿨죠. 18T. 자, 살짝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 예, 18T예요. 24T 하면 큰일 나죠. 자, 공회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바디는 이렇게 씌우면 되고요. 소리가 피니언도 지금 제대로 맞췄거든요. 소리 봅시다. 오, 부드럽다. 부드럽죠? 오, 브레이크 너무 센데? 우와, 뒤가 들려요. 큰일 났다. 이거 잘못하면 까지는데? 뭐 많이 까졌지만요. 피니언 여러분들 18T 했더니 속도가 너무 빨라요. 제가 보기에는 18T라면은 거의 한 속도가 한 90km에서 100km 그냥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브레이크.